저희는 양천구에서 활동하고 있는 앙상블 상떼입니다. 상떼의 뜻은 프랑스어로 건강한 이란 의미입니다. 창단한 지 삼 년이 지났지만 저희는 칠월에 재창단을 하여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에, 저희 소재지는 서울시 양천구 목동입니다. 저희 음악의 장르는 칠공팔공 팝송 가요입니다. 단원들의 연령대는 오십 대로 되어 있습니다. 우리 악단은 남녀 혼성 밴드로 보컬, 그리고 기타, 건반, 드럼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예, 기타 궁금한 사항은 아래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여보세요, 거기 누구 없소? 어두운 물 그렇게 벌써 깔려있어. 창문을 두드리는 달빛에 대답하듯 커마진 골목길에 그냥 한번 불러봤어. 날 기억하는 사람들은 지금 모두 오늘 밤도 편안히를 주무시고 계시는지. 밤이 너무 긴 것 같은 생각에 아침을 보러 아침을 보러 하네. 나와 같이 누구 아침 사람 법이 없소. 누군가 깨었다면 내게 대답해줘. 여보세요, 거기 누구 없소. 새벽은 또 이렇게 나를 깨우치려 유혹의 저녁빛에 물든 내 모습 지워주리. 그것에 감사하듯 그냥 한번 불러봤어. 오늘을 기억하는 사람들은 지금 벌써 하루를 시작하려 바쁘게 움직이고 밤이 너무 긴 것 같은 생각에 이제는 자려 이제는 자려 하네. 잠자리 나를 깨워주니 거기 누구 없소. 누군가 아침 되면 나 좀 일으켜줘. 누군가 아침 되면 나 좀 일으켜줘. 누군가 아침 되면 나 좀 일으켜줘.